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.
이거 밑에 거 안 올려도 돼?
안녕하세요. 지금
가자미도 살이 좀 괜찮은가?
지금
가자미가 뭐야?
지금 여기
여, 생선 가자미 있잖아.
여기 와봤어요.
아니, 고등어가 제일 나.
그래?
가자미,
흰살 생선이잖아.
와플도 있었는데 식당에 가봤고 또 지금 어디 갔는데 또 여기 와가지고 그래.
한번 먹여볼래?
등 푸른 생선을 먹어야
섞어가면서 줘야지.
나는
기업이 없고요.
지금
아니, 근데 왜 물어봐, 그럴 거면.
그럼 괜찮다고 대답을 해야지.
지금 이런데
안 괜찮은데 뭐가 괜찮아.
선생님 카트는 제가 쓸게요.
네.
나가시겠어요?
지금 사진 거야. 지금 여기 왔는데 사진 옮겨야 되고요. 지금 사진 옮겨야 가지고 음, 음, 옮겨야 되고 있어가지고 비가 온 거죠. 사진 떠나면 또 어쩌란 말이. 그래서 지금 기다려.
안녕하세요. 괜찮지요?
음, 사장님 여기 와가지고 아빠가 아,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아빠가 온 걸 맛있는 날이어서 온 거예요.
자기 다음에
그래서 우, 아,
지율아, 끝.
가자. 발 조심해. 발가락 절단 난다.
넌, 넌 기쁘겠지.
아, 여기 진짜 울었어.
나 목요일 운동 갈 건데.
여기 어 여기
어, 그러니까 가면서 차 맡기, 거기 신림동에 맡기면 돼.
내가?
아니, 아니, 나랑 같이 가야 돼.
이런 데도 있고 이런 데 이런 데 식당이요.
아니, 가는 길에. 아니야. 아니야, 집에 갔다가 와서
아니, 운동 끝나고 내가
거기 걸어가면 되지.
이런데
아니면 뭐 택시 타고 가. 가까워. 거기, 거기잖아.
음, 있어요.
그 쭈꾸미 삼겹살, 아니,
짱구예요.
아.
쭈꾸미 초장.